이 동방 박사들은 별에 관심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들이 한 별을 발견을 합니다. 별을 발견했는데 그들의 지식과 그들의 경험과 상식에 의하면 저 별은 분명히 왕의 탄생을 예고하는 별이다. 여러분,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은 관심과 호기심이 일어납니다. 저 별이 어디로 갈까? 과연 태어난 왕은 누구일까? 보고 싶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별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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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보니까 바로 예루살렘까지 오게 된 거예요. 동방 박사들은 왕의 별이기 때문에 왕이 태어난다고 한다면 예루살렘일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소위 왕이 헤롯 왕이니까 헤롯 왕을 찾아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한 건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그렇고요. 오늘 우리가 박사들의 성탄 축하를 우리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들의 성탄 축하는요, 굉장히 정성스러운 발걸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서 태어난지도 모르는데 단지 별만 보고 지금 걸어서 걸어서 무한히 무한히 찾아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성스러운 발걸음입니다. 멀리서 별을 따라 찾아오고 찾아와서 또 그 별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 박사들은 정성스러운 발걸음이었었다. 그 다음에 매우 관심 있는 방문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별, 그리고 이 별은 왕이 태어나는 상징, 별을 왕이 태어난다라고 하는 의미를 주는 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왕, 그 다음에 태어났다. 어디서 태어났을까? 누구일까? 그 별의 예고를 통해 태어난 그 아기 왕은 누구일까? 만나고 싶다 라고 하는 관심 있는 방문입니다. 관심을 가지고 찾아서 찾아서 여러 번 왔다라고 한 겁니다. 별이 그들의 이동을 인도했습니다. 별이 여러분 왕의 태어난 것을 인도하고 인도해서 지금 예루살렘까지 오고 그 다음에 헤롯 왕을 만나는데 그것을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왕이 몰라요. 왕이 아기가 아기 왕이 태어났다는 걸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끝나는가 싶었는데 나와보니까 그 별이 또 반짝거리면서 자기를 인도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동방 박사들이 별이 자기들의 인도함을 보고 매우 기뻤더라, 이렇게 표현을 여러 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별을 기쁨으로 찾아갔습니다. 쫓아가니까 어딘가에 머물르고 그 머물른 곳에 들어갔더니 여러분 구유에 아기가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만나 경배하였더라. 여러분 그랬습니다. 이 동방박사들은요, 자기들의 신념에 따라서, 자기들의 지식에 따라서, 자기들의 확신에 따라서 아기 예수께 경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동방박사들은요, 자기들이 준비한 예물이 있었습니다. 이 예물은 아기 왕에게 여러분 합당한 그리고 준비된 예물이었습니다. 그들이 황금과 유약과 몰약을 아기 예수께 드렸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기 예수께 합당한 예비된 준비된 성심의 마음으로 준비된 예물을 아기 예수께 드리고 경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탄절 예배를 여러분 드리면서 저들의 성탄 축하를 여러분 우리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동방박사들은요, 우리 아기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과연 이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 그리고 과연 이 동방박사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을까? 성경에 관해서 이들이 알고 있을까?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런데 저들은 별을 보고 왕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그들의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고 그리고 그들의 지식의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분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신다고 하는 것을 삶을 통해서 고백했던 여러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동방박사들은 사실 그러지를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신념과 지식과 체험을 따라서 이별을 찾아와 찾아와서 그리고 태어난 아기께 진심으로 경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진심의 경배가 있으신가 모르겠어요. 성탄절이 빨간 글씨이기 때문에 그냥 노는 날이라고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성탄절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희생하신 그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생각을 못하고, 어떻게 보면요, 나의 삶이 먼저이고 먹고 사는 것이 먼저이고 내 직장이 먼저이다 싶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무관심하게 무덤덤하게 흘려보내고 지내버리고 성탄절은 젊은이들이나 기분 내는 날이라고 생각하고 무덤덤하게 지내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성탄 축하, 그런 누군가가 누가 축하를 해줘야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우리 예수님에 대한 만남에 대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축하를 해줘야 돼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저들의 동방 박사들은 성탄 축하를 어떻게 했을까? 그걸 통해서 우리가 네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가 관심과 정성의 성탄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관심, 예수님이 누구시며 왜 오셨으며 나와 어떤 관계이신가, 구원에 관하여, 구세주에 관하여, 십자가와 죄사함에 관하여 관심이 있어야 되겠어요. 어떤 관심이 있으십니까? 내 안에 여러분 성탄하신 예수가 계신지요? 얼마나 사랑하며 믿으며 신뢰하며 확신하는지요? 얼마나 예수님에 대하여 정성을 다하며 이제까지 살아오셨는지요? 여러분, 혹시 그림의 떡은 아닌가? 사랑성님은 그림에 훌륭한 만찬이 있습니다. 떡이 있습니다. 훌륭한 양, 음식이 있습니다. 근데 역시 그거는 내가 먹을 수 없는, 그냥 눈으로 보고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는 그것이 그림의 떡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예수님에 관해서 혹시 그림의 떡처럼 그냥 무심심하게 무거덤덤하게 그냥 지내고 있지는 않은가? 성탄하신 예수가 여러분, 나와 여러분들 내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기를 여러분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 안에 성탄하신 예수가 계신가? 내가 그분을 얼마나 사랑하며 얼마나 믿으며 얼마나 신뢰하며 얼마나 확신하는지, 얼마나 예수에 대하여 내가 정성을 다하는지, 그림의 떡이 아니라 실질적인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께 관심과 정성이 동방박사 못지않게 저와 여러분들이 지극해야 돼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요, 무지함과 무관심으로 일관했습니다. 여러분, 헤롯은요, 질투로 관심 가졌습니다. 살해할 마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의 관심과 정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기쁨으로 우리 경배해야 됩니다. 육신적, 쾌락적 기쁨이 아니라 심령적, 영적인 기쁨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모셔야 돼요. 예수의 오심, 탄생은 우리의 기쁨이에요. 구원의 기쁨이에요. 생명의 기쁨이에요. 나를 살려주신 기쁨이에요. 영적 생명의 은인으로서의 기쁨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속에 여러분 있어야 돼요. 여러분, 성탄절을 진정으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깊은 영혼의 기쁨으로 기뻐해야 될 거예요. 이 기쁨으로 엎드려 경배해야 됩니다. 여러분, 머리를 숙이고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굽혀 우리 성탄하신 예수께 우리 경배해야 돼요. 여러분, 나와 여러분의 지식의 머리를 숙이고 경험의 머리를 숙이고 상식의 머리를 숙여서 그래서 내 우리 주 예수께 경배해야 돼요.
내 자존심의 머리를 숙이고 내 전 인격의 머리를 숙여서 우리 예수께 경배해야 돼요. 내 마음으로, 전 인격으로, 전 삶으로 숙여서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전 인격으로 엎드려 경배해야 됩니다. 행사가 아니라, 요식적 행위가 아니라, 일 년마다 돌아오는 행사치레가 아니라 내 전 삶과 전 인격으로 그 예수께 경배하는 성탄은 여러분 이처럼 기쁨과 경배의 날이거든요. 그렇게 마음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예물은 준비된, 준비해서 드려야 여러분 합니다. 박사들은 아기 예수께 합당한 예물을 여러분 드렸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아주 매우 아기 예수께 합당한 예물로 그를 그들에게 드렸거든요. 동방 박사들이 여러분 아기 예수가 도대체 몰라요. 성경적으로 또는 예언서나 아니 율법서에 말하고 있는 그 예수에 관하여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자기들은 별만 보고 왔어요. 근데 별이 왕의 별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예의를 다 했어요. 여러분 불신자마다 불신자도 예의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얼마나 예의를 다하며 성심을 다하며 성의를 다하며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지요. 오늘 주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는요, 우리 예수께 합당한 예물을 드려야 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도 그래요. 확신도 그래요. 충성도 그래요. 헌신도 그래요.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우리 아기 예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예물들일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도 그렇고 물질도 그렇고 소중한 예물입니다. 이런 것들을 정성껏 구비해서 우리 아기 예수께 드리는 것, 드리는 것, 예물을 준비해서 드림이 지극히 마땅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물 없는 경배는 없습니다. 합당한 예물을 드림으로 아기 예수께, 아기 예수께 여러분 참다운 경배가 이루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지혜로운 성탄이 되어야 합니다. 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만났습니다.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엎드렸다라고 하는 게 그냥 우리처럼 이렇게 머리만 숙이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꿇고 크게 엎드려 아기 예수께 정, 절했다는 얘기가 돼요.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에 와서 갑자기 사람이 딱 무릎을 꿇고 크게 엎드려서 손 이렇게 대고 크게 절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저게 뭐냐고요. 그래서 설명을 해줬대요. 이 절은 아무나 아무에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부모에게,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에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절입니다 라고 소개를 해줬대요. 그랬더니 그러냐고 깜짝 놀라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경배라고 하는 것이 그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몸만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마음도 성실함도 진실함도 삶으로 인격으로 지성으로 지식으로 경험으로 체험으로 다 경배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헤롯에게로 가갖고 이제 아기 예수를 만나 거기에 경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 그 밤에 동방 박사들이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꿈에서 그래요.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아라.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아라. 다른 말로 말하면 헤롯을 만나지 말아라. 헤롯을 만나지 말아라 그런 거예요. 동방 박사들이 예사꿈이 아닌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헤롯을 만나면 안 되겠구나. 헤롯을 만나면 안 되겠구나. 헤롯을 만나면 안 되겠구나. 헤롯을 만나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 헤롯이라고 하는 것이 누굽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헤롯은 약한 자입니다. 살인한 자입니다. 질투하는 자입니다. 매우 불의한 자입니다. 헤롯에 의하여 유학살이 얼마나 많이 자행되고 일어났는지 몰라요. 불의한 자, 불법한 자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요, 이 동방 박사들이 꿈을 꾸고선 생각했습니다. 헤롯을 만나면 안 되겠구나. 헤롯을 찾아가면 안 되겠구나. 여러분, 그거예요. 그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에게 불의한 자를 만나면 안 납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면 안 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탄절에 가지 말아야 합니다. 만지지 말아야 합니다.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보지 말고 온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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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께만 여러분 영광 존귀함 돌려야 돼요. 기분 내는 날이 아니라, 어느 교회에서, 서울에 있는 어느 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남자 집사님들이, 야, 오늘 성탄절이니까 한잔 해야지. 그랬더니, 아, 좋지 좋지, 한잔 해야지. 그러면서 전부 다 술집에 가서 한잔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요. 한잔하고 기분 내는 거 좋고 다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성탄절 빨간 것이 오늘 여러분 정말 우리 주께서 동방박사들에게 헤롯을 만나지 말아라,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아라 했던 것을 귀담아 들으면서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쾌락을 조심하고 우상을 조심하고 세상과 세속적인 것을 조심하고 언행 조심해서 성탄절을 진심으로 성탄절을 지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관심과 정성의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 기쁨으로 주께 경배하시길 바랍니다. 준비 합당한 예물을 드리시고 죄롭게 돌아 만나지 말고 진심으로 성탄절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